오늘 급등한 종목들 체크들 한번 해볼까요? 어, 신규 상장은 내가 잘 못하는데, 자, 코오롱 모빌리티, 모빌리티 그룹, 어, 그룹이죠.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 우선주만 지금 상한가가 올라왔는데, 얘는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평선이 이일선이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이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어, 거래량도 어느 정도 터지긴 많이 터졌는데 아직 육십 분도 확실하게는 안 나왔는데 내일쯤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내일쯤 최소한 오십 퍼센트는 어, 내일쯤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내일 좀 상황 보고 바로 물어보시죠. 어. 자, 콤텍, 어, 리더스, 어, 기술투자, 어, 이 친구는 지금 매집하려고 하단에서, 어, 지금, 음, 모양을 그리는데, 음, 매집을 어느 정도 단기간에 조금, 음, 한 모습을 보이나, 어, 워낙 위에 물량이 많아갖고, 어, 여기서 좀 박스가 좀, 좀 더 나와야 되는 부분이 좀 있어 보여요. 어, 그래서, 어, 주봉에 이십일선을, 이십 주선을 한번 쌍바닥을 그리고 가지 않을까, 아, 그렇게 돼요. 어, 생각이 드니까요. 어, 이십 주선 쌍바닥을 그리고, 어, 가야, 아, 제대로 들어올리지 않을까 예상이 되니까, 아, 이 리더스 기술주는, 어, 쫓아가는 주식 하지 마시고요. 어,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을 하시되 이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어, 이평선 이일선, 이일선, 이일선 좀 그렇, 일, 이일선, 이일선이 좋나 오일선이 좋나 한번 봅시다. 일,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단기적인 싸움만 하세요. 어. 자, 콤텍시스템, 예, 안철수 테마죠. 어, 그래서 제가 수익을 냈는데, 어, 조금 전에 정리를 했어요. 어, 정리한 이유는, 어, 날짜가 지금 좀, 음, 앞으로 한 달 정도, 어, 기간이 남아 있어서, 어, 한번 눌림목을 주, 주던지, 에, 이제 캔들을 조금 밑으로 좀 뺐다가 여기서 좀, 어, 쉬었다가 다시 한번 들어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일차적으로 일단은 익절을 했고요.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어, 눌림목이 오면은 그때 가서 한번, 음, 째려보지 않, 째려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은 콤텍까지 말씀드렸고요. 어, 콤텍을 갖고 계신다, 어, 갖고 계신 분들은, 어, 혹시라도 못 파신 분들은, 어, 이일선만 갖고 이평선이나 이, 어, 중장기로 선거, 어, 전까지 들고 가고 싶은 분들은 이일선 갖고 단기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콤텍시스템. 예. 에이아이 관련주도 콤텍이 들어가죠. 어, 그래서 두 가지 테마를 갖고 있는 종목이니까, 어, 눌렀다가 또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또 시-, 신규로 또 더 치고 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이일선 갖고 갖고 계신 분들은 싸우시고 신규는, 음, 진입하지 마세요.
자, 아이원, 어, 아이원 오늘 땅 쳤는데 일단은 오십 퍼센트는 저라면 일단은 정리를 해요. 어, 오십 퍼센트는 정리하시고요. 어, 아이원. 음, 지금부터는 이일선, 나머지는 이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한번 여기서 더, 어, 들어올린다 그러면 아이엔지, 어, 다 판다. 어, 일단은 올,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이일선 갖고 싸우시고 일단 오십 퍼센트 정리 한 번 더 들어올리면은 마무리. 어, 손절가는, 어, 음, 어, 이천이백 원을 잡기가 조금 그렇다. 이천이백 원. 어. 오늘 만약에 이거 이천이백 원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다 정리하셔야 돼요. 어, 이천이백 원 깬다면은 손절가는 이천이백 원. 자, 오늘 급등하는 종목들 두 종목 체크를 해드렸고요.